이천십오 년 이월 십칠일 자동차에 스크루가 박혀서 타이어 교체를 카, 카센터에 맡기고 <clears throat> 헬스에 걸어가는 길입니다. 네, 새해 액땜 지대로 하네요.
내가 같이 가줬어야 되는데.
말리쉬.
오늘은 마스크에서 여기가 안 추워요.
<laughs> 고생이 많습니다.
근데 너 조심해라. 넘어지겠다.
어, 그러니까 지금 아이폰을 잡고 뒤로, 뒤로 가면서 찍는.
굉장히 위험하죠.
네.
다시 그 정자세로 복귀하세요.
네. 저 굉장히 지금 눈이 많이 와 있는데 flashlight를 비추면서 가고 있습니다. 눈길을 뚫고 와서 body pump를 마쳤어요.
네.
어때요?
어, 그 삼 일 동안 멸치 머리랑 내장을 제거하느라고 좀 늦게 잤는데 그것 때문인지 여기 어깨에 담이 와가지고 좀 약간 스쿼트 할 때 허리 아프더라고.
음. 아.
그거 말고는
음. 어, 그래서 바나나 먹고 단백질 먹고 그다음 집에 걸어갈 예정입니다. 또 방금 눈길을 거치고 자동차가 수리가 돼야 될 텐데.
슬퍼졌다. 슬퍼졌어.
와, 이게 다 눈이에요.
아래는 모래일지도 모르지.
그런가?
아.
<laughs> 눈인 것 같아요, 근데 이거는.
땅.
그러니까 저기가, 예, 오늘은 집에 갑니다.
안녕하세요, 민훈기 씨. 오늘은 어디 가시나요?
저기가 저희가 자, 자주 가는 스타벅스고요.
일주일 내내 집에서 재택근무하고, 자택근무하고 계시는데 어떤가요?
어, <laughs> 그
이제 좀 회사가 그립죠?
자, 재택근무는 좋은데 타이어를 백육십 불 주고 교체하면서 재택근무를 하는 건 싫어요.
그거 불 끄세요.
아, 그럴까요?
그게, 그것 때문에 너 조명 안 받아.
아,
어, 더워.
그래서 그냥 이제 좀 회사 가고 싶어요. 욕, 예, 욕 들을 말이지만.
그래 봅니다. 회사가 그리운 직장인 민모 씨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, 아휴, 여하튼.
어, 여기 얼음 있다. 조심하고.
네, 그럼 안전하게 집에 갑시다.